안녕하세요. 인테리어 현장에서 직접 기술 교육을 하고 있는 엠브레인 정실장입니다. 실링팬 시공을 한번 해볼 거예요. 로슬러라고 하는 실링팬은 오늘 제가 처음 접해요. 또 루씨에어 실링팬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게 선풍기지만 공간을 차지하지 않고 천장에서 이렇게 바람을 이렇게 쏴주기 때문에 바닥 쪽에서 공기순환도 잘 되고 굉장히 시원해요. 공간 차지도 안 하고 소음이 없어요. 루씨에어 같은 경우는 6단까지 있는데 한 4단까지 틀어도 거의 무소음이더라고요. 이 제품은 이제 고객님이 직접 사오셔서 처음 뜯어보는 제품이라서 비교를 한번 하면서 시공을 하겠습니다. 이 날개는 지금 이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네요. 루시에어는 원목으로 되어 있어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맨 마지막에 뚜껑이 될 것 같고요. 앙카도 있고. 저희는 이제 실링팬을 달기 위해서 미리 이제 아주 튼튼하게 보강 작업을 해놨어요. 얘가 이제 선풍기가 돌아갈 거고요. 요렇게 얘가 이제 메인이 되겠네요. 요 릴레이를 색깔별로 연결해 줄 것 같고요. 여기 리모컨 송수신기 같고요. AC in, AC in, LN. 요거는 이제 for light라고 써 있네요. Light L. 요거는 N이네요. 라이트. 요거는 이제 실링팬에 보시면 요 밑에 이제 조명을 달 수 있는 게 있어요. To motor W, V, U. 여기 색깔이 있어요. 요 그대로 그냥 연결하면 될 것 같아요. 루씨에어 같은 경우는 설치가 끝나고 리모컨하고 얘를 통신을 해줘야 돼서 차단기를 내리고 작업을 해서 주변이 좀 깜깜해요. 이렇게 실링팬이 정중앙이 될 수 있게 우리가 이렇게 라인을 이렇게 지금 잡았으니까 얘는 이제 콘센트처럼 상시 전원을 빼놓은 상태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저희가 이제 합판으로 굉장히 튼튼하게 보강을 해놓은 상태예요. 요게 이제 정중앙이네요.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실링팬 같은 경우는 날개가 회전하기 때문에 수평을 잘 잡을 거예요. 네, 중앙이 맞고요. 여기도 이제 지금 보다시피 수평이 아주 잘 맞습니다. 혹시 모르니까 조금 더 보강을 해주고요. 원래는 이제 천장에 전산 볼트나 이제 앙카를 이용해서 시공을 하기도 하겠지만 실링팬을 달 걸 생각해서 보강을 튼튼하게 해놨어요. AC in 이 부분을 연결을 해주겠습니다. 루시에어는 제품을 설치를 하고 리모컨하고 동기화 시키는 게 까다로운 편이에요. 처음 보는 사람들한테는. 이렇게 연선하고 단선을 연결할 때는 반드시 이렇게 한번 꽈주셔야지 선이 분리가 되는 걸 방지할 수가 있어요. 얘는 이제 조명을 연결하기 위한데 이제 조명 설치는 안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얘는 여기 안착이 될 거고, 기존에 나사가 이렇게 4개가 돼 있어요.
DC 모터 컨트롤러, 요게 이제 DC고 전원은 이제 AC니까 DC 모터 컨트롤러라는 제품의 세 가닥을 색깔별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홈이 이렇게 껴지게 돼 있네요. 홈이 지금 이렇게, 여기 지금 날개가 있고 여기가 이제 날개를 끼울 수 있는 홈이 있어요. 그래서 날개를 켜주고 빨강 빨강. 모터 시공은 이제 끝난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이거 먼저 이제 조립이 될 것 같아요. 요 홈이 여기 이렇게 딱 걸리게 돼 있어요. 이 홈을 이렇게 껴서 이렇게 돌리는 거죠. 본체는 깔끔한데 루시에어보다는 몸통이 좀 큰 편이에요. 이 날개판은 플라스틱으로 돼 있고 쇠로 보강이 돼 있어요. 루시에어는 원목으로 돼 있다 보니까 이 날개 부분이 약할 수 있어서 시공을 하기 전에 이렇게 철 보강대를 하나 대게 돼 있어요. 시공은 루시에어보다 조금 더 수월한 것 같아요. 보시면 테두리가 이렇게 있잖아요. 제 생각에는 날개를 이렇게 다는 것 같아요. 근데 루시에어는 이 표시가 안 돼 있어서 이렇게 다는 건지 이렇게 다는 건지 잘못 달 때가 있어요. 맞는 것 같아서 이렇게 시공을 해보면 요 구멍인 거예요. 여기도 똑같이 써있네요. This side up. 루시에어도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요. 그래서 요게 이제 날개가 위쪽으로 가게, 밑에는 말끔하네요. 위는 이렇게 마감이 좀 고정을 살짝 해주고 잘 맞춰서, 이 임팩 드릴이 상당히 강해요. 너무 세게 조이면 고장 날 수가 있거든요. 특히 가구 조립할 때 힘 조절을 좀 잘 해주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전등을 달면 아까 그 선을 이쪽으로 빼서 아마 전등을 달지 않을까. 얘는 이제 루시에어도 그런 옵션이 있어요. 얘가 조금 납작한 것 같아요. 루시에어도 17cm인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고요. 천장에 붙으면 바람이 안 나와요. 그래서 바람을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와이드가 비슷한 것 같아요. 이제 루씨에어 같은 경우도 132cm로 알고 있거든요. 차단기를 올려서 리모컨으로 한번 틀어보겠습니다. 가장 민감한 게 사실은 소음인데요. 저는 집에서 루시에어를 사용하면서 가장 만족한 게 소음이 없다는 거거든요. 바로 작동되는 이 점은 루시에어보다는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. 소음이 거의 없는데 루시에어보다는 조금 소음이 있지 않나. 아주 조금. 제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에요. 설치도 간단하고 비교적. 그 다음에 이제 리모컨하고 동기화도 루시에어는 되게 조금 복잡해요. 리모컨 디자인은 루시에어에 한 표를 주고 싶고요. R은 아마 리버스, 겨울에 공기를 거꾸로 올려서 서큘레이터 역할을 하게 하는, 아, 네네, 거꾸로 도네요. 처음 시공해 본 건데 누구나 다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. 밑작업이 천장에 돼 있지 않다고 해서 실링팬을 설치 못하는 건 아니에요. 이 천장에 이제 실링팬 다는 거는 굉장히 추천드리는 편이에요. 아주 실용적이거든요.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이 실링팬이 여름에는 거의 24시간 돌아가요. 너무 좋습니다. 공간 차지도 안 하고, 저같이 이제 안구건조증 있는 사람들한테는 발 쪽으로 시원한 바람이 와서 에어컨하고 같이 틀었을 때는 이제 훨씬 더 효과가 좋은 것 같고요. 디자인도 깔끔한 것 같아요. 지난번엔 설치가 안 돼 있었는데 one sliding door를 설치를 했어요.
창업자를 대상으로 하는 마스터 교육 과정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저희 아카데미를 두드려 주시면 아주 유익한 교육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